오늘은 417년 전 명량해전의 현장이자 영화 명량의 무대인 진도 울돌목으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진도와 해남 사이에 위치한 울돌목은 1.5km 길이의 좁은 해협으로 폭이 가장 좁은 것은 300m에 불과합니다. 사리때는 이 해협을 통과하는 조류의 흐름이 12노트 정도로 빨라지는데요. 물속의 암초에 부딪혀 회오리를 일으키는 조류의 소리가 20리 밖에서도 들릴 정도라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은 바로 이 울돌목의 조류를 이용해 대승을 거뒀는데요. 전투를 치르기 전 무릇 한 사람이 길목을 지키면 1000명도 두렵게 할 수 있다고 말한 이순신 장군은 실제로 13척의 판옥선으로 왜선 133척과 싸워 31척을 격침시키는 전과를 올렸습니다. 당시 얼마나 많은 왜적들이 죽었던지 작은 무인도가 왜군들이 피로 물들어 피섬이라는 이름이 붙기도 했습니다. 울돌목은 진도대교 남단의 망금산 정상에 위치한 진도타워에 올라야 잘 보이는데요. 지난해 개관한 진도타워는 지상 7층 높이로 전망대에 서면 진도와 완도 일대가 360도 파노라마로 펼쳐집니다. 저녁 노을이 가사군들을 벌겋게 채색하고 나면 쌍둥이 다루인 진도대교가 경관 조명을 밝히는데 진도타워에서 보는 야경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역사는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끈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해전에서 승리하기까지는 진도 민초들이 피와 땀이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에서 승리하고 퇴각하자 왜군들은 진도에 상륙해 진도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는데요. 고군면 도평리에 위치한 정유재란 순절묘역에는 이때 죽은 조선수군과 진도 주민들의 이름 없는 무덤 230여 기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진도에는 명량해전과 관련해서 볼 것이 아주 많은데요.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을 치르기 전에 17일 동안 주둔했던 벽파진에는 진도 군민들이 성금으로 세운 이충무공 벽파진 전첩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또 진도대교 남단에는 울돌목을 향해 진격명령을 내리는 15m 높이의 이순신 장군 동상이 우뚝 서 있습니다. 진도는 문화예술의 고장으로 조선시대 남화의 대가였던 소치 허련 선생의 화실이었던 운림산방을 비롯해 수많은 미술관들이 있습니다. 또 중요 무형문화재인 진도 다시리기와 남도 들노래 등을 상설 공연하는 국립남도국악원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용장성과 남도 진선 등 삼별초의 흔적을 간직한 유적과 신비의 바닷길, 크고 작은 섬들이 새떼처럼 모여있다는 조도 등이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여파로 관광객이 급감해 고통을 받고 있는 진도로 영화 명량의 감동도 느낄 겸 여행을 떠나보면 어떨까요?